진영 넘은 실용주의 송미령 농림부 장관 유임에 대해 알아보자. 1967년 충남 논산 출생, 창덕여고 이화여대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고 서울대에서 도시계획학 석사와 행정학 박사를 취득했다. 1997년 한국농촌경제연구원 입사, 농촌정책연구부장, 부원장, 농업관측본부장 등 요직을 거쳤다. 2023년 12월 윤석열 정부 초대 여성 농림부 장관에 임명되며 헌정사의 한 획을 그었다. 2024년 비상계엄 사태 당시 울산 행사 후 급히 국무회의에 참석. 계엄이란 말을 듣고 당황, 반대했으나 대통령은 자리에 없었다며 동조 의혹을 부인했다. 법적 책임 있다면 지겠다는 소신 발언도 화제였다. 2025년 6월 이재명 정부 첫 내각에서 유임. 야당 정권 교체에도 유임된 건 1998년 이기호 노동부 장관 이후 두 번째다. 양곡관리법 개정에 반대했던 입장을 새 정부 기조에 맞춰 재검토라며 유연하게 바꿨다. 전문성과 실용주의가 유임 배경으로 꼽힌다. 논란도 있었다. 2023년 인사청문회 답변서 복분, 논문 자기표절 의혹, 남편 추천서 문제, 고액 강연료, 아들 1억 증여세 미납 의혹. 송 장관은 사과와 해명으로 대응하며 국민께 송구하다고 밝혔다. 국민의힘은 유임에 긍정적, 진보당은 철회 요구. 송미령, 정파를 넘어 농정의 세기를 열 수 있을까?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